여러분 안녕하세요. 집에서 보면 그 집집마다 그 서쪽 구역이 있기 마련입니다. 어떤 집은 그 서쪽이 거실이 올 수도 있고요. 주방이나 방, 베란다 이렇게 그 다양하게 올 텐데요. 어쨌든 그 오후에 그 해가 지는 쪽을 우리가 서쪽으로 본다면 또 넓게는 그 남서쪽도 물론 포함이 됩니다. 이 서쪽 공간에 여러분들께서 꼭 놓아두면 좋은 게 있죠. 바로 그 은은한 각종 그 향 제품을 두게 되면 집안에 들어오는 그 돈복이 또 크게 그 달라집니다. 무지 좋습니다. 서쪽에 그 향이 나는 그 제품이 있다는 것은 그 자체가 그 집을 굉장히 그 조화로운 그 질서로 풍수에서 그 권장하는 그 방법대로 또 훈증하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. 향은 뭐 다양하겠죠. 아로마 향이라든지 허브향, 쑥향, 라벤더향, 각종 그 향수병도 물론 해당이 되고요. 이런 것들을 집의 그 서쪽 구역에 두게 되면 그 자체로 또 아주 그 훌륭한 또 풍수 배치가 된다는 것입니다. 또한 집에 있는 그 불 켜는 그 초제품, 초가 있다면 물론 그 서쪽에 두시게 되면 좋고요. 또 여러분들의 그 신앙에 따라서 신앙들이 있으시다면 또 종교적인 그 암시나 또 종교적인 그 상징, 각종 그 다양한 또 종교 용품도 이 서쪽에 두게 되면 그런 경우 아주 그 궁합이 맞는 그 공간이 됩니다. 이런 그 풍수 배치가 주는 그 풍수의 유익한 효과는 돈복이 막히지 않고요. 또 안정되게 그 자금의 흐름이 유지가 됩니다. 또 집안의 그 에너지가 그 사랑과 조화를 그 구축하는 그런 방향으로 또 순환이 되고요. 가족관계는 또 돈독해지고 또 화목해지는 그 풍수 배치도 됩니다. 서쪽의 암시는 그 계절로 비유를 하면 황금 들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수확을 앞둔 그 가을 들판인데요. 풍요로움의 암시죠. 재물이 그 넉넉히 그 만들어지고 쌓여가는 그 암시를 우리는 그 서쪽으로부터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이런 그 풍수 배치가 또 가미가 된다면 또 그런 집들은 또 돈복 터지는 그 서쪽 구역을 또 만드신 거니까요. 이때 그 여러분들께서 꼭 유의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그 금속성 물체라든지 형태가 좀 예리하거나 또 뾰족한 것들은 이곳에 그 두면 안 된다는 거죠. 소리가 날 일들이 또 생기는 암시가 되니까요. 노란색이나 그 주황색 또 개나리색, 황금색 이런 그 색으로 된 물건이나 또 물체를 서쪽에 놓아두게 된다면 그땐 그 집안에 재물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런 그 색의 배치까지 됩니다.